가압류 신청서에서 채권액은 어떻게 산정해야 하나요? 가압류 신청서 작성 시 채권액 산정 기준은 매우 중요하며 우선 채권의 종류와 발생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채권액은 원금, 이자, 손해배상금 등 청구 가능한 모든 금액을 포함하여 산정하며 미래 이자나 지연 손해금도 법적 근거가 있을 경우 반영 가능합니다. 다만 산정 시 과도한 금액 산정은 법원의 불승인 사유가 될 수 있으므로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작성해야 하며 채무자의 재산 상황이나 변제 가능성도 고려하여 실제 청구 가능 금액 범위 내에서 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신청서에는 산정 근거와 계산 방식을 구체적으로 명시하여 채권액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는 것이 좋으며 필요시 관련 계약서, 청구서, 이자 계산 내역 등을 첨부하여 법원 심사에 대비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가압류 신청이 보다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